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시락 싸기 전날인데요. 공솥이 나왔다는 건 저희 집에서 엄청난 요리가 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언니가요, 수육을 잘한대요. 자기가 자기 입으로. 그래서 언니는 수육을 하고 저는 김치를 만들 거예요.
수육에 들어가는 재료를 일단 파부터 넣을게요. 이렇게 보여드려요. 짠! 월계수잎, 마늘, 생강, 양파를 일단 넣겠습니다.
일단?
이거 말고 들어갈 거 많아. 한 번에 때려 넣는 애들 먼저. 통후추, 오늘을 위해 산 통후추. <laughs> 그리고 된장을 넣어줍니다. 된장 2스푼 정도. 육수에 고기를 넣어주세요. 하나는 앞다리살이고 하나는 삼겹살입니다. 이렇게 푹 담가줘야지 골고루 안 익은 데 없이 익는답니다. 잘 삶은 고기를 빼서 아까 그 소스에 물 200g 넣고 졸여줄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믹서기가 고장났어요, 방금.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붕붕 초파로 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핸드믹서를 찾았답니다.
날 김치로 만들지 마.
아무튼 뭔가 과정은 이상했지만 생각보다 그럴싸하게 나왔어요. <laughs> 얼렁뚱땅 양념이 완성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물기 짠 배추에다가 이제 이 양념이랑 쪽파랑 섞어가지고 맛있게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치기만 하면 끝이에요. 휴, 여러분들은 사드세요. 언니 근데 이거 봐, 김치의 모습을 띠고 있어. 아, 잘 만든 것 같은데? 아, 저도 김치가 돼가고 있어요. 짜잔.
한 입 먹어볼래. 이거 바로 먹어도 되는 건가?
되지 않을까? 근데 나도 아직 안 먹었어.
과연 맛있을까? 맛이 없을 수가 없네. 비주얼인데. 고생한 보람이 있네.
제 보쌈 김치도 완성.
만약에 보쌈을 싸게 파는 곳이 있다면 그건 가짜 보쌈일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보쌈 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진짜 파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곤드레나물밥하고 끝낼 거예요.
뭐야, 김치볶음밥이랑 반반 도시락 한다며.
저는 이렇게 완성. 이거 절대 작은 양 아닙니다.
어, 나 고기 싸줘. 그냥 갈라고 보니까 고기가 보이네.
한 입 입에 넣고 가봐. 아, 치과 가지.
나 치과 간다고.
<laughs> 안녕.
잘 갔다 와.
아, 여러분, 제가 내일 홍콩에 가거든요. 월요일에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셀프 도시락을 쌀 계획이에요. 동생 없이 내가 먹고 싶은 것만 싸는 셀프 도시락.
그러면 오늘의 도시락 완성. 안녕. 언니도 인사해.
안녕.
연단이 크리스마스 옷이에요.